할렐루야. 예수님 안에서 반드시 좋은 일이 있습니다. 파친코라는 소설은 한국계 미국인 작가 이민진이 지난 2017년 미국에서 영어로 출간한 책입니다. 일제강점기 부산에 살던 훈이와 양진 부부 이야기로 시작되어 그들의 딸 선자가 일본으로 이주해 간 후 낳은 아들과 아들의 아들에게까지 4대에 걸친 일가족과 주변 사람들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당시 재일교포들이 일본에서 멸시와 차별을 받아가면서도 그나마 가능했던 파친코 사업을 통해 끈질기게 살아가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한 가지 목사의 관점에서 흥미를 끌었던 것은 선자의 남편이 된 이삭이 목사로서 선교사로 가려고 부산에까지 내려왔다가 선자를 만나 가정을 이루게 된 겁니다. 그리고 두 사람은 새로운 인생을 위해 이삭의 형이 있는 오사카로 가서 살게 되죠. 조금이나마 당시 우리나라에 살던 그리스도인의 선한 모습을 엿볼 수 있었습니다. 이 책은 출간 이후 미국에서 베스트셀러가 되었고 뉴욕타임스 등에서 올해의 책 10으로 선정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한국어로도 번역되어 한국에서도 큰 인기를 끌었고 원작이 드라마화되면서 더 많은 사람의 관심을 받기도 했습니다. 저는 그 책을 보면서 우리가 잊고 살았던 우리 민족의 지난 슬픈 과거를 떠올렸습니다. 일제에 의한 강압적인 합방 이후 우리 민족의 수탈의 역사가 기억이 난 겁니다. 나라의 국권이 일본에 점점 빼앗겨가던 구한말 최초의 한인 이민자들이 인천항에서 하와이로 출발했습니다. 하와이의 사탕수수밭에서 일할 노동자를 모집했고 당시 인천 한 교회 성도들이 집단으로 이주하며 한인 이주의 역사가 시작이 된 겁니다. 처음에는 달콤한 감언이설에 속아서 하와이에 도착한 그들은 초창기 온갖 어려움을 감내해야 했습니다. 심지어 일을 못한다고 매를 맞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신앙으로 똘똘 뭉친 그들은 믿음을 지키며 온갖 부당한 착취에 맞서며 마침내 미국에서 한인 1세대를 이룬 겁니다. 그나마 미국은 착취가 있었지만 기회의 땅이었습니다. 결국 나라는 망하고 일본의 지배를 받으며 우리나라는 일본의 수탈을 감내해야만 했죠. 일본은 동양척식 해설을 앞세워 평양지대가 많은 남도의 땅들을 빼앗기 시작했고 농사지을 땅을 잃은 농민들은 남부여대하고 만주로 연해주로 떠났습니다. 그리고 100여 년이 지난 지금까지 조국에 돌아오지 못하고 이방 땅에서 동화되어 살고 있습니다.
정부의 통계에 따르면 해외에 살고 있는 우리 민족이 약 800만 명이라고 합니다. 남북한이 합쳐서 약 8천만 명이라면 전체 인구의 10%가 외국에서 살고 있는 겁니다. 그들이 해방되고 이제는 선진국이 된 대한민국에 돌아오지 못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이미 그곳의 삶에 동화되었기 때문입니다. 제가 독일에서 사역할 때 그곳에서 살던 교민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고향을 그리워하지만 이미 독일이 모국이 된 이세들 때문에라도 고향으로 오지 못하고 그곳에서 살고 있었습니다. 유다 백성들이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간 지 70년이 지났습니다. 하나님께서 마침내 70년 만에 그들이 돌아갈 기회를 주셨지만 모두가 돌아갈 수는 없었습니다. 이미 그곳에서 삶의 터전을 이루고 살았기 때문입니다. 가까운 예로 다니엘도 돌아갔다는 기록이 없습니다. 그는 바벨론에 이어 메대와 바사에서도 고위직을 맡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여기 고향으로 돌아온 사람들이 있습니다. 바벨론에서의 모든 기반을 다 내려놓고 포기하고 고향에 온 사람들의 이름이 오늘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옛적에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에게 사로잡혀 바벨론으로 갔던 자들의 자손들 중에서 노임을 받고 예루살렘과 유다도로 돌아와 각기 각자의 성부로 돌아간 자 곧 스룹바벨과 예수아와 느헤미야와 스라야와 르엘라야와 모르드개와 빌산과 미스발과 비그왜와 르훔과 바아나 등과 함께 나온 이스라엘 백성의 명수가 이러하니. 그렇게 돌아온 사람들의 명수는 이렇습니다. 온 회중의 합계가 42,360명이요. 그 외에 남종과 여종이 7,337명이요. 노래하는 남녀가 200명이요. 그들의 수를 모두 더해보니 49,890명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구원을 이루시기에 예비하신 남은 자들이었습니다. 야훼 하나님을 바로 섬기기 위해서 무너져 짐승들의 놀이터가 된 예루살렘 성전을 건축하기 위해서 모든 것을 내려놓고 폐허의 땅에 온 사람들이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저는 여러분이 하나님이 예정하신 남은 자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우리 교회를 부흥시킬 남은 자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여러분의 가정을, 이 민족을 주님께로 인도할 남은 자가 되기를 간구합니다. 주님은 지금 주님의 나라를 위해 모든 것을 내려놓고 주님께 돌아올 사람들을 찾고 계십니다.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70년간 바벨론에 끌려가 포로 생활하던 그들 가운데 하나님의 때가 되자 모든 것을 내려놓고 고향으로 돌아온 하나님의 자녀들이 있습니다. 그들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는 이어져 갔고 오늘날 우리까지 주님을 믿게 되었으니 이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임을 고백합니다. 우리도 주님께서 원하시면 그 어디든 순종하여 충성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